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아토피를 치료하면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은 한정돼 있거든요. 아토피를 악화시킨 요인이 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유전적인 부분도 있긴 한데, 환경적인 부분이나 유전적인 부분을 관리로서 해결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음식 관리는 아토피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은 음식들을 줄여가고, 아토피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좀 더 자주 먹고 하면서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토피 치료에 있어서 음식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배추의 기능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해독작용이 좋은 편이에요. 근데 배추뿐만 아니라 다른 잎 넓은 채소들도 해독작용이 있긴 한데, 배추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더 좋은 편이고, 그리고 스트레스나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또 소변을 좀 잘 나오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요. 요거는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소개를 드리는 거고, 저희 박건 원장님이 쓰신 아토피 관리혁명 책에도 나오는 내용이긴 한데, 배추로 해독차를 만들어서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배추를 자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한 2cm 간격으로 잘라서 건조시킵니다. 수분이 많이 빠질 만큼 건조시키고, 그리고 냄비에 기름 없이 이렇게 덮으면 됩니다. 우리 차 덮듯이 덮고 충분히 그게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거기 물을 넣고 끓이면 됩니다. 사실 재료가 배추일 뿐이지 보리차 끓이는 것과 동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배추를 말려서 덮어서 물을 넣어서 끓이면 배추 해독차가 되고요. 그걸 하루에 1리터 정도 마셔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추 해독차 추천합니다. 꼭 드셔보세요.